안녕하세요. 발행어음 사업 인가를 받은 4개 증권사의 하루 정도 앞선 7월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 비교입니다. 증권사 파킹 통장이라 할 수 있는 발행어음형 CMA는 자기자본 4조 원 이상의 증권사만 발행할 수 있고 현재 한국투자증권과 미래에셋증권, KB증권 그리고 NH투자증권 이 4곳만 운영 중입니다. 그럼 각 증권사의 6월 29일 기준의 금리를 알아보겠습니다. KB증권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는 2.1%로 5월 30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는 6월 초에 0.25%포인트 인하된 2.15%로 6월 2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는 6월 초 대비 0.25%포인트 인하된 2.2%로 6월 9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는 6월 초에 0.25%포인트 인하된 2.05%로 6월 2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6월 29일 기준으로 4개 증권사의 발행어음형 CMA 금리입니다. 5월 말에 있었던 기준금리 인하로 6월 초에 대부분의 증권사가 금리를 인하하였습니다. 4개 증권사 중에서 한국투자증권이 2.2%로 가장 높고 다음으로 미래에셋증권, KB증권 그리고 NH투자증권의 순입니다. CMA란 365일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한데 하루만 맡겨도 수익금을 지급해주는 종합자산관리 계좌를 의미합니다. 발행어음형 CMA는 24시간 입출금이 가능하고 1일 기준으로 이자가 지급된다는 특징이 있는 상품으로 발행사가 직접 발행한 발행어음에 투자되며 수익률은 입금 시 회사가 고시하는 약정 수익률이 적용됩니다. 수익률은 시장금리 상황 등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예치금에 따른 수익금 예상으로 KB증권 연 2.1% 금리 기준에 6개월과 12개월의 세전 수익을 정리했습니다. 예치금액별로 예상되는 수익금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가치 있는 정보를 같이 하는 가치알자였습니다.